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백 일 미션 중 사십이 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이십 대 후반 다시 세상을 배우다 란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의 이십 대 후반 어둠의 터널을 지나 공무원 시험에 재도전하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군산에서 상가 분양 영업일을 그만두고 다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예전에 있던 강남 서울신문사 보급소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본격적으로 카드사에 빚진 돈을 갚아나갔습니다. 강남 역삼동 일대에서 조간신문 배달을 하면서 점차 배달 구역과 신문 종류를 늘려나갔으며 석간신문 배달까지 하면서 완전히 직업 배달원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배달은 오토바이로 했고 조간신문은 새벽 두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 서울신문, 동아일보, 조선일보, 매일경제 등 총 천오백 부를 배달하였고 석간신문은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문화일보, 국민일보, 내경제신문 등 총 오백 부 정도를 배달하였습니다. 그렇게 많은 신문 배달이 가능했던 것은 구역이 빌딩이 밀집해 있던 역삼동 강남대로였고 같은 구역에 여러가지 신문을 겹쳐서 배달하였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강남 일대에 그렇게 전문적으로 배달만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을 속칭 딸배라는 용어로 호칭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그 딸배 생활을 하면서 한 달 수입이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벌 수가 있었는데 그 돈은 거의 다 카드빚 갚는 데 지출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강남 일대에서 조속간 신문 배달 일을 이 년 가까이 해서 카드사의 채무는 다 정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은 정말 새벽 두 시부터 하루 일과를 시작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에 조속간 신문 배달만 열한 시간 동안 했습니다. 기나긴 터널이었고 너무나 고된 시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실어증에 걸린 사람처럼 말이 없었고 아침에 조간 배달 마치고 나면 바로 쓰러져 잠이 들었고 서너 시간 후에 바로 일어나서 석간 배달을 나가야만 했습니다. 석간 신문 배달은 새벽에 하는 조간 배달과는 달리 많은 사람들과 마주쳐야 했고 강남 빌딩 숲의 사무실 곳곳을 들어가야 했던 상황이라서 처음 배달할 때는 초라하고 창피한 제 모습에 고개를 제대로 들 수가 없었습니다. 비라도 오는 날이면 비에 젖은 생쥐처럼 제 모습이 더욱더 초라하고 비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한 푼이라도 더 벌어서 카드빚을 갚아야 했고 주변에서 도움을 주신 분들을 생각해서라도 더 열심히 살아야만 했습니다. 불안과 우울이 심해질 때면 세상과 이별하고픈 생각도 들었지만 죽을 때 죽더라도 비겁하다는 소리는 듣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과로사로 세상과 이별하자는 생각으로 몸은 돌보지 않고 더 악착같이 척박한 환경 속으로 저 자신을 몰아갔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흘렀고 조속간 배달 일도 이제는 어느 정도 습관이 되고 카드빚도 절반 이상을 해결하고 나니 조금씩 정신도 맑아지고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둠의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나는 통로를 찾기 시작했고 다시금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조속간 신문 배달을 하면서 틈틈이 공무원 공부를 하였고 강남에 있는 공무원 학원에도 다니면서 새로운 희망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나프로젝트 IUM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아이유엠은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아이유엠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